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리볼버에서 앤디 역할 맡은 지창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뭐 인생 영화라는 게 조금 거창하긴 하지만 어, 그래도 제가 재밌게 봤던 영화들 중에 하나는 전 이터널 선샤인 너무 좋아해가지고요. 개인적으로 사실 짐 캐리라는 배우도 너무 좋아하지만 그 당시에 참신한 각본과 되게 독특한 이 촬영 기법이나 이런 게 너무 저한테 큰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. 예. 두 번째 인생 영화를 꼽으라면 화양연화를 꼽고 싶은데요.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최악의 악이라는 작품을 할 때도 약간 화양연화의 어떤 그런 톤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어, 참고를 해서 이 장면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정도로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입니다. 세 번째 인생 영화는 라라랜드를 꼽고 싶은데요. 첫 장면부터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사실 영화고 시각적으로도 청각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저를 굉장히 만족시켜줬던 영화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네 번째 인생 영화는 전 리볼버를 <laughs> 하겠습니다. 제가 했지만 오늘 영화를 극장에서 처음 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독특했던, 정말 요 근래 보지 못했던 되게 참신한 톤의 영화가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. 그렇기 때문에 네 번째 인생 영화로 리볼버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신의 인생 영화가 될 리볼버, 지금 메가박스에서 만나요.
육오구삼 하수영.
누구였더라?
징징댈 줄 알았는데 쿨하시네.
난 내 돈과 아파트만 찾으면 돼요.